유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죠? 나무들은 초록색 옷으로 갈아입고 친구들의 옷도 얇고 가벼워졌어요. 오늘도 예쁘고 멋진 옷 갈아입고 예배의 자리에 모였나요? 그럼 따뜻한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는 예배 속으로 떠나볼까요? 다 같이 출발!
나는 하나님이 만드신 기쁨이에요. 나는 하나님이 보내신 기쁨이에요. 복음 전하는 기쁨이, 사랑 전하는 기쁨이, 언제나 어디서나 기쁨이, 기쁨이 될 거예요. 나는 하나님이 만드신 기쁨이에요. 나는 하나님이 보내신 기쁨이에요. 복음 전하는 기쁨이, 사랑 전하는 기쁨이, 언제나 어디서나 기쁨이, 기쁨이 될 거예요. 복음 전하는 기쁨이, 사랑 전하는 기쁨이, 언제나 어디서나 기쁨이, 기쁨이 될 거예요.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예쁜 마음 활짝 문을 열어요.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나의 마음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죠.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예쁜 마음 활짝 문을 열어요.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나의 맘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죠. 나의 맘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죠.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이제 두 손을 모으고 마음을 모아 예배송 찬양해요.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사랑의 하나님, 마음 모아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4월의 말씀을 찬양과 손유희로 암송해 보아요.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누가복음 24장 7절 말씀. 아멘 아멘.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누가복음 24장 7절 말씀. 아멘 아멘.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누가복음 24장 7절 말씀. 아멘.
이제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다 같이 하나님 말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요한복음 14장 26절 말씀. 아멘. 이곳은 사마리아 성이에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서 예수님을 전하고 있었어요. 그때 성령님이 빌립에게 말씀하셨어요. 빌립, 일어나서 예루살렘 남쪽으로 가보세요. 빌립은 성령님의 말씀대로 남쪽으로 갔어요. 따그닥 따그닥 빌립은 그곳에서 마차를 타고 가는 한 사람을 보았어요. 그 사람은 에디오피아 신하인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었어요. 먼 예루살렘까지 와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돌아가던 중이었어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서 열심히 말씀을 읽고 있었어요. 그런데 갸우뚱 갸우뚱 말씀을 읽으면서도 무슨 뜻인지 몰랐어요. 그때 성령님이 빌립에게 말씀하셨어요.
빌립, 마차에 가까이 가보세요. 빌립이 마차에 다가갔어요. 그리고 신하에게 말했어요. 지금 읽고 있는 말씀이 무슨 뜻인지 아세요? 아니요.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어서 잘 모르겠어요. 빌립은 마차에 같이 앉아 말씀의 뜻을 알려주었어요. 이 말씀의 어린 양은 예수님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아요. 아, 이제 알겠어요. 저도 예수님을 믿겠어요. 성령님이 신하에게 말씀을 깨닫게 하셨어요. 빌립과 신하는 물이 있는 곳으로 갔어요. 그리고 빌립은 신하에게 세례를 주었어요. 아멘. 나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믿어요. 신하의 마음에 기쁨이 가득해졌어요. 친구들, 성령님은 갸우뚱 갸우뚱 말씀을 잘 알지 못했던 신하에게 빌립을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성령님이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예수님을 믿게 해주셨어요. 전도사님 따라해 볼까요? 성령님은 말씀을 깨닫게 하세요. 성령님은 예수님을 믿게 하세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도 말씀을 들을 때 깨닫게 하시고 예수님을 더 많이 알아가며 믿음이 쑥쑥 자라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누가복음 24장 7절 말씀. 아멘 아멘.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누가복음 24장 7절 말씀. 아멘 아멘.